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전용기입니다. 먼저 한국사회공헌협회 부산지회 발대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기회가 된다면 저도 우리 청년들께 직접 인사드리고 만나뵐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코로나19라는 국난으로 인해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인사드리게 된 점 저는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다음번에 기회가 된다면 직접 만나 뵙고 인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우리 한국사회공헌협회가 많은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지금 현대사회는 나눔이 강조되고 있는데 지금 우리가 살아온 사회는 경쟁을 통해서 꼭 살아남아야 하는 이런 사회로 아주 척박하다라는 이야기도 많이 듣게 되고 그런 느낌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나눔 활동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사회 활동이라든지 사회 공헌 활동, 그리고 어르신들 부양을 하고 청년들과 함께 상생할 수 있는 그런 나라로 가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드립니다. 국가의 손길이 닿지 못하는 사회의 소외계층을 위해서 다양한 활동들도 해주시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정말 저는 우리 활동해주시는 청년 활동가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자랑스럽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에 부산지회의 발족으로 인해서 보다 넓은 지역사회에서도 이런 나눔의 실천이 뿌리 깊이 박힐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오늘 발대식을 축하드리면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